이 상황이 되니까
조금 들어가.
안녕하십니까, 초삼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방학 기간이라 놀다 지쳐가지고 붕어 비슷한 연어를 한 마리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. 현재 이 나무는 예전에 그 회화나무 키다가 남은 그 덩어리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됐었던 나무 가지였었는데, 생각해 본 결과 붕어가 아닌 연어로 한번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. 비슷하지는 않겠지만은 추상적인 연어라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갖고 저기 그 작업 동영상을 좀 찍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작업하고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